웃자 어디가? 내려와! 옥웃짜! 옥웃짜! 어디 갔어? 이리 와! 똥 싸러 갔나? 안녕하세요. 여기는 목포예요. 똥 싸러 간 것 같아. 눈이 많이 왔어요. 천혜진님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 목포 눈이 이렇게 쌓였어요. 이번 주 내내 이렇게 눈이 내릴 예정이라는데 남겨놔야죠. 쌓여있는 눈. 웃자! 쟤 똥 싸러 간 것 같아. 여기서 노는 거 너무 예쁜데. 아, 진짜 춥다. 감기들 조심하세요. 웃자 이리 와봐. 쟤는 자기 세상으로 갈 것 같아요. 아, 손 시려. 아, 셀리 안녕하세요. 웃자, 웃자 이리 오세요. 자, 일로 가야겠다. 똥 싸라. 이리 와봐. 겁나 춥습니다. 눈 엄청 많이 왔어요. 진짜. 근데 중요한 건 오늘로 끝이 아니라는 거죠. 이번 주 내내 눈 올 거예요. 흰 눈이야. 이렇게 많이 온 적이 드문데 무섭습니다. 웃자 똥 싸라. <laughs> 아, 네. 셀리 열었어요. 어디 갔어? 저기 있구나. 장난 아니죠, 눈. 자유영혼 맞죠? 이야, 손 시렵다. 노래 나오고 우리 웃자 신났고 저기서 똥 쌀 거야 아마도. 장갑 껴야겠어요. 이야, 이거 봐요. 이게 애기 동백인데 애기 동백에 이렇게 눈이 내려앉으면 진짜 예쁘지 않나요? 웃자! 우리 웃자 알감자. 저 장갑 좀 낄게요. 세번빠 하이르. 우리 웃자 신났어.
<laughs> 쌩까요? 알았어. 이제 쌩 깔게요. <laughs> 맞아. 어차피 똑같이 다, 쟤 똥 싼다 저기서. 답가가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 똑같이 보내주지도 못해. 항상. 근데 마음은 좀 그러니까 싸야지 하면서 쏘긴 쏘는데, 아, 역시 나는 좀 부족하구나 <laughs> 생각은 하지. 어쨌든 우리 즐거운 옥웃짜 보여드리려고 켰죠? 흰 눈도 보여드리고. 자, 엄마 똥 치울 건데 신나는 거 보고 똥이야 치우면 되니까. 아, 눈이 조금씩 또 내려요. 웃자 안 보여요. 나 나갈 때 이제 이거 끄면 아마 다리에 알감자가 엄청 붙어 있을 듯. 쟤 너무 웃겨. 웃자 이리 와. 장난 아니죠? 흰 세상 노래 들으면서 좋은 하루들 시작하세요. 목포입니다. 안 오네요, 웃자가. 잠깐만, 나 장갑 끼려고 하는데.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저 앞쪽이가 진짜 이쁜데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근데 웃자는 여길 더 좋아합니다. 잠시만요. 그러니까요. 아마 며칠 뒤는 더 많이 쌓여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 양손에. 자, 봐봐요. 줄에 눈이 이렇게 쌓였어. 언니야, 오랜만이야. 웃자, 이제 웃자 오네. 우리 웃자 온다. 우리 웃자 온다. 웃자 왔다. 얼굴 보기 힘든 우리 웃자씨. 알감자. 알감자. 옥웃짜. 인사드려라. Hello 야마키사. Good morning. Good morning이 뭐였더라? 갑자기 생각나. おはようございます 맞나? おはよう. 목포에는 이런 일이 거의 드물기 때문에 무조건 남겨놔야 돼요. 무조건. 아, 그러니까 웃자가 이모 온 거 알고 딱 왔구나. 멀리 있다가. 바람 소리 장난 아니죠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잠깐 이거 안 세워져. 좀 세워놓고 싶은데 왜 안 세워질까? 어디 세워질까? 여기도 안 세워져?
또 도망갔어. 좋은 하루들 보내주세요. 보내주세요. 자, 세로로 하려다가 이 눈 온 세상은 가로로 내가 봐야 예쁠 것 같아서 가로로 영상을 간만에 남기고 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우짜 왔어요. 애기 왔어? 우리 우짜 왔어? 얼굴 좀 보여주실래요? 응? 삼각대를 설치하고 있어요. 제 발 시려울 것 같은데 한 10분만 더 놀다가 <laughs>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동상 걸리는 거 아니야 저러다? Thank you. 강아지! 어? 얼굴 안 보여주고. 내 장갑. 이거 봐봐요. 장갑 이렇게라도 껴야지. 오구짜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왔어? 이리 와보세요. 엄마한테 와봐. 이리 와봐. 옳지. 옳지. 기다려봐. 기다려봐. <laughs> 등산용으로 바꿔? <laughs> 그럴까요? 어디 가니? 우리 우짜 진짜 신났죠? 또 하늘에 감사해야지. 자, 드디어 장갑을 착용했어요. 오, 벌써 8분이나 했구나. 우짜야, 괜찮아? 응? 저기 아가씨. 안 돼, 안 돼, 안 돼. 이쪽 엄마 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죄송해요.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도망가서 안 돼. 저기 인사하고 있어. 죄송해요. 다행히 싫어하지 않으시는 듯 싶습니다. 브레이크가 안 잡혀. 똥을 먼저 치워야겠죠? 까먹고 또 간다. 잠깐 기다려주세요. 힐링하세요. 우짜야.
웃자 이리 와봐. 어휴, 빠르다 빨라. 그래, 아구 귀여워. 안녕하세요 막내님. 오랜만이에요. 목포예요. 목포에 눈이 왔어요. 웃자 똥을 치웠답니다. 웃자야, 이제 저쪽으로 가자. 똥 버리고 한번 신나게 또 뛰어놀고 집에 가자. 그러니까 감기 걸릴 수 있으니까 좀만 더 즐기다가 들어가려고요. 웃자 어디 가니? 이리 와. 엄마 간다. 빨리 와. 빨리 가자. 가자. 가니 하이루. 있는 세상이다. 목포다. 아, 차가워. 하이루 하이루 하이루. 장난 아니지? 눈이 계속 내리고 있다는 거. 웃자예요. 춥지? 신났어? 밟아봐. 알감자. 우리 웃자 알감자. 이야, 여기 서울인 줄 알겠어. 이 알감자 봐. 얼마예요, 알감자? 가자! 뛰자! 와, 난리 났네. 목포야, 여기가. 뿌득뿌득. 여기는 사람들이 안 내려와서 엄청 단단해. 분수 아직 안 해, 막내야. 하려면 뭐 한 2달 있어야 될까? 아니다. 4월, 5월부터 시작할걸요? 알감자, 알감자, 가자. 신났지? 목포는 없는 게 없지. 그치? 백화점이 없지. 으아, 또 눈 내려. 눈이 와. 보이나요? 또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엄청. 으아, 진짜 장난 아닙니다. 독감 검사 어때요? 괜찮대요? 독감이 열이 있다는 소린데.
해 떴어? 부럽다. 여기는 지금 폭설이야, 진짜로. 중요한 거는 내일, 모레, 아무튼 금요일, 토요일까지인가? 쭉 눈이 와, 이렇게. 큰일 났다. 진짜 감기 조심해야 돼. 어? 검사했는데 괜찮다고 나와요? 근데 온도가 많이 안 높으면 독감 검사 안 해주던데. 독감이 아니었어요. 다행이네. 막내야, 조심해. 감기 독해 이번에. 우와, 지금 흰 세상이 아니고 회색으로 보이죠? 눈이 계속 내리고 있어서 그래. 오구짜씨! 아, 진짜. 아까 해 뜰 때, 와, 씨, 장난 아니었는데. 막내야, 타니, 구리 언니는 안녕하세요. 얘 발 젖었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젖을까 봐서 방수 옷을 입히고 나왔어요. 근데 다리는 어쩔 거야. 구리 언니는 지금 겨울 내내 내내 감기가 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하네. 다리 조심해야. 자, 이제 가보자. 진짜 이제 좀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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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이리 와봐. 인사드리고 가자. 올라가. 우정이 올라가. 이리 와. 올라가. Hey, girl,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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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눈이 있으니까 못 올라가네. 아, 무서워. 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 빨리. 제가 내가 케어가 안 될 것 같아. 이제 눈이 엄청 내리는 관계로 여기서 방종을 하고 올라가. 웃자를 인사시켜드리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마키산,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웃자 ですよ. Thank you. 여러분, 살아서 만나요. 빠빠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자. 아니야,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뵙겠습니다. 이상 옥여사였습니다. Bye bye, everyone.